안녕하세요. 정글전사마 쿠키의 능력이 무엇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한번 창이 나오죠. 이렇게 위에 있는 초화가 있죠. 여기 창을 먹어주셔야 이렇게 하나 터트릴 수가 있습니다. 잠시만요. 예, 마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창을 몇 번씩 먹어주시면, 이거 이렇게 먹어주시면 이제 마지막 이렇게 하면 버터 호랑이를 타고 이렇게 싱싱 달릴 수 있는 그런 쿠키의 능력입니다. 자, 오늘의 쿠키는 정글전사 쿠키 능력을 한번 보았습니다. 그리고 최고 레벨입니다. 최고 레벨. <laughs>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